자, 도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진도를 나가기 앞서서 또 선생님이 꼭 강조하고자 하는 게 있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준비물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했는데, 말하자면 전투 나가는 병사가 총 없이 싸우러 나가냐? 이렇게 옛날 선생님들이 말씀 많이 하셨는데, 공부하는 학생이 교과서 없으면 안 되겠고, 그리고 펜, 한 두세 종류의 펜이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노트도 있어야 되겠지만 당장은 준비 안 해도 되겠고 책에다 직접 쓰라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 가지 진짜 꼭 준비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아주 희한한, 옆에서 보니까 오래된 사전입니다. 국어사전. 이게 제가 1학년 때, 중학교 <laughs> 1학년 때 상품으로 받은 건데, 개근상이었나 우등상이었나? 거기에 여기 성일중학교 1학년 11반 51번 이라고 돼 있네요. 옛날에는 뭐 최근까지도 개근상, 우등상, 각종 상의 상품으로 이 사전을 많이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거나 또 받아본 적이 있죠. 그만큼 우리가 공부하는 학생으로서 꼭 있어야 될 것이 사전입니다. 사전이 있으면은 마치 길이 없는 그런 들판을 우리가 헤쳐나가듯이 사전을 가지고 어떤 책이든지 뭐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사전을 준비해서 저는 항상 책을 읽는데, 여러분들도 사전을 꼭 준비해야 되는데, 사전 종류에는 뭐 국어사전, 영어사전, 뭐 한자 옥편, 뭐 인물사전, 역사, 지리, 뭐 각종 사전들이 있는데, 요즘은 그게 두루 갖출 필요가 없습니다. 뭐 알다시피 집에 있는 컴퓨터, 또 손안에 있는 핸드폰이 그 사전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으니까요. 아마도 그 사전 만드는 출판사가 뭐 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되는데, 자, 우리는 이렇게 사전을 아주 훌륭한 대종합 백과사전을 갖고 있으면서도 잘 안 쓰기 쉽습니다. 근데 공부를 제대로 잘 하려면은 이 사전을 잘 써야 합니다. 많이 써야 합니다. 그래서 물론 도덕 시간만이 아니고 모든 시간에 마찬가지인데 공부하는 학생으로서 갖춰야 할 그 자세는 사전을 항상 옆에 두고 공부해라. 근데 이미 우리는 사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앞서서 배운 1단원의 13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대낮에 웬 등불인가? 이 캄캄한 세상에 혹시 사람다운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려고 그런다네. 자, 이 만화 세 컷을 보면 찾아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런 얘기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이 책에서는 언급을 안 하고 있으니까 이 얘기의 자세한 내막을 알고 싶거든요. 그러면 이걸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저 같으면은 여기 대낮에 웬 등불인가, 대낮에 등불 또는 뭐 사람다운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려네, 뭐 이런 여기 나오는 그런 단어 또는 문장을 쓰면은 바로 답이 나옵니다. 이게 누구냐 하면 고대 그리스의 아주 희한한 그런 사상을 갖고 있었던 그 디오게네스라는 철학자입니다. 이걸 더는 뭐 여기서 설명할 시간은 없고요. 컴퓨터 뒤지면은 디오게네스에 대한 사전적인 해석, 또는 동영상 아주 많이 나옵니다. 또 디오게네스를 그린 화가들도 많은데 여러 가지 모습의 디오게네스도 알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뭐 연어가 나온다 치면 물론 뭐 대체로 먹어보고 뭐 눈으로 보고 알겠지만은 연어가 어떤 동물인지 어떤 고기인지 뭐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책에서 나와 있는 연어에 대해서 사전에서 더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남대천이 어떤 곳인지 저는 뭐 여기 가서 연어도 잡아보고 했습니다만은 남대천 남쪽에 있는 건가? 아닙니다. 이건 동해안 쪽으로 흘러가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하천입니다. 그리고 북태평양, 태평양으로 헤엄쳐 나갔다가 돌아온다. 북태평양.
뭐 가보고 싶지 않습니까? 큰 배를 타고. 자, 어디 있는지. 뭐 그럼 남태평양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궁금한 것이 있어야 제대로 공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주 중요한 개념으로 열려있는 존재다, 이런 단어 어떤 문구가 있는데, 인간은 열려있는 존재다. 반대로 동물은 닫혀있는 존재다. 예를 들어 멀리 이동을 하는 철새는 열려있는 동물일까요? 닫혀있는 동물일까요? 물론 닫혀있는 동물입니다. 환경에 닫혀있고 본능에 닫혀있는 동물입니다. 그 환경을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환경을 찾아서, 그 닫혀있는 그 환경을 찾아서 자기 환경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솝이 어떤 사람인지는 뭐 아는 사람 많이 알 텐데, 여기 보듯이 주인이 심부름을 시키는 걸로 봐서 옛날에는 노예였다고 그러죠. 근데 워낙 똘똘하고 막 일도 잘하고 해서 자유인으로 풀어줬다고 그러는데, 이솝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이건 예전에 우리 집에 있었던 책이지만 이솝에 대한 그런 이야기책도 한번 살펴보고 다시 읽어보고, 이런 자세가 공부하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일 마지막에 17쪽에 있었던 뺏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 그것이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이다. 이걸 쓴 사람이 피터 모린이라는 사람인데, 아주 예언적인 그런 철학적인 시를 쓴 미국 시인인데, 이게 어떤 사람인지 이것도 한번 가까이에 있는 또 아주 찾기 쉬운 그런 컴퓨터 사전으로 바로 검색해 보는 것이 공부하는 자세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다 하다 보면은 이 칸트의 그런 말씀이 있었죠. 여기에 언제나 새로움과 경이 그리고 감탄으로. 그 경이라는 단어, 도대체 이 경이가 뭔지, 응? 놀랄 경자, 다를 이자, 이 한자를 알아야지만 되는 건데, 새로움과 경이, 이걸 한글로만 읽으면은 도저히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을 당연히 찾아봐야죠. 경이. 그리고 칸트라는 사람도 쳐볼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이 단원에 나오는 사람, 그리고 어려운 단어, 그리고 개념, 이런 것들을 사전을 찾아가면서 공부하는 것이 좋은 공부의 자세라는 것을 이번 시간에 시작하기 전에 강조 또 강조하는 거니까 단지 도덕 시간만이 아니고 뭐 내가 배우는 모든 과목에 이렇게 사전을 찾아가면서 공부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2단원을 공부하겠습니다.